나 내일부터 안 나와. <laughs> 알아, 자그마치 십오 년인 거. 근데 선이야, 나 그래서 그만하려고. 나 재능 없는 거 아는데, 나보다 잘하는 애들 너무 많은 거 아는데, 그래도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. 내가 조금만 더 훈련하면 되지 않을까. 내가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면 되지 않을까. 내가 조금만 더. 그게 자그마치 십오 년이야. 그 조금만 더가 진짜 사람 미치게 해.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거든. 그동안 고마웠어. 나 갈게.